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 예, 오늘은 이 엘리야의 갈멜산에서의 기도 두 번째입니다. 어, 두 번째 기적, 한 번은 음, 제단에 불이 내려서 사르고, 오늘은 이스라엘 땅에 큰 비가 내리는 어, 기도의 응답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엘리야가 아합에게 이르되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큰 비의 소리가 있나이다.
아합이 먹고 마시러 올라가니라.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땅에 꿇어 엎드려 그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그 사환에게 이르되 올라가 바다편을 바라보라. 저가 올라가 바라보고 고하되 아무것도 없나이다. 가로되 일곱 번까지 다시 가라.
일곱 번째에 이르러서는 저가 고하되 바다에서 사람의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나이다. 가로되 올라가 아합에게 고하기를 비에 막히지 아니하도록 마차를 갖추고 내려가소서 하라 하니라.
조금 후에 구름과 바람이 일어나서 하늘이 캄캄하여지며 큰 비가 내리는지라. 아합이 마차를 타고 이스라엘로 가니.
여호와의 능력이 엘리야에게 임하매 저가 허리를 동이고 이스라엘로 들어가는 곳까지 아합 앞에서 달려갔더라. 아멘.
아멘. 예, 오늘 이 본문 말씀은 음, 아, 두 번째 기적입니다. 첫 번째 기적은 어, 갈멜산에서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불을 내려서 제단을 사르는 것이 첫 번째 기적이라면, 두 번째 기적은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아니하던 이스라엘 땅에 비를 내리시는 하나님의 에, 역사입니다. 어, 오늘 여기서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첫째, 에, 뭐라고 말을 하냐 하면, 어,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합니다. 이제 가서 먹고 마셔라. 이, 그 말은 무슨 말씀이냐면, 아합이 지금 이스라엘 땅에 삼 년 육 개월 비가 안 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물 근원을 막 찾는 거예요. 물 근원을, 그리고 시내를 찾든지 물을 찾아요. 왜 거기 물을 찾으면 이렇게 풀을 얻을 수가 있으니까. 아, 그래서 이 풀을 찾으러 돌아다니다가 아, 못 찾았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차, 그래서 나, 어, 만난 것이 바로 엘리야를 만나게 되어진 거예요. 예, 그래서 오바, 이, 예, 그래서 지금 이 그런 그래서 이제 갈멜산으로 모이게 해라 해가지고 갈멜산에서 모여지게 되어졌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그 뭡니까, 이 아합에게는 이 물이, 비가 아주 어, 절박한 상황이었던 거죠. 예, 그런데 이제 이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합니다. 아, 이제 가서 먹고 마셔라. 이제 걱정 근심 안 해도 된다. 비 걱정 안 해도 된다. 아, 먹고 마셔라 라고 얘기하면서 예, 큰 비가 아, 임다이다 합니다. 큰 비의 소리가 있다. 아, 이렇게 이제 뭐냐면 엘리야가 아, 믿음의 말을 하게 되어지죠. 먼저 믿음의 말을 하게 되어집니다. 아, 그런데 뭐 이거는 아합이 듣기에는 뜬금없는 소리죠. 지금도 그 금방도 그냥 하늘에 어, 쨍쨍 내리쬐고 어, 불도 내렸고 어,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아, 그리고는 이제 어, 아합이 이, 먹고 마시러 이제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보면 아합이 보면 참 아합의 모습이 좀 초라하고 비참해요. 그가 믿고 그가 따르고 하던 바알과 아세라 목상 이 어, 선지자들 대, 어, 제사장들 이 사람들 팔백오십 명을 죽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아합의 마음도 정말로 지금 뭐 안 좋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아침부터 시작해서 저녁 때까지 진행이 되어졌고, 저녁에 또 불이 내리고 난 다음에는 어, 그들을 다 죽였으니까 이 어, 아합은 배도 고프고 전부 다, 다 배고프죠. 지금 하루 종일 그러고 있었으니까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데 아합이 이제 올라가서 저녁을 먹으러 갔습니다. 근데 저녁을 먹으러, 저녁 때가 돼서 이제 먹으러 갔는데 엘리야는 저녁 먹으러 간 것이 아니고 갈멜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기도하기를 시작합니다. 머리를 허벅지 사이에 집어넣어 놓고, 이것 보면 어, 엘리야가 어, 정말로 뭐라 그럴까, 어, 뭐 체형이 그렇든지 아니면 어떻든 간에 정말로 말라 있고 어, 그런 사람이에요. 어, 과부의 집에서 있으면서 뭐 그렇게 넉넉하게 제대로 못 먹어서 그런지 한번 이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무릎을 꿇고 머리를 허벅지 사이로 넣을 수 있는 넣을 그게 들어가는 게 정말 어렵거든요. 허리가 막 완전히 그냥 아, 요가하는 사람들처럼 허리가 구부러져야 가능한데 그렇게 집어여 놓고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는데, 그리고는 기도하고는 본인이 또 이렇게 살펴도 될 텐데 기도하고 난 다음에는 밑, 어, 종한테 사환한테 얘기하면 야, 종, 저쪽 서쪽에 무슨 영향이 있냐 그랬더니 없다는 거예요. 그렇게까지 일곱 번을 기도합니다. 일곱 번을 기도했더니 그 다음에는 무슨 반응이 있나 그랬더니 예, 사람 손만한 구름이 떠올랐습니다. 예. 이 그랬더니 됐다 하고 하면서 아합한테 가서 말해라. 맛 이제 먹던 거 그만하고 마시던 거 그만하고 중단하고 이제 마차를 준비해서 빨리 가라. 안 그러면 큰 비에 가는 길이 막힌다. 뭐 갑자기 물이 비가 내리면 하면 물이 흐르면 마차가 지나갈 수 없죠. 그 물, 그, 이, 이 시냇물을 건너가기도 어려울 정도고 갑자기 뭐 터지면 그렇잖아요. 그죠? 우리가 여름에도 보면 갑, 어, 집중호우 내리고 하면 갑자기 등산, 등산하던 사람, 그 다음에 야외에서 야영하던 사람, 그냥 또랑물이 갑자기 늘어갖고 그냥 어, 이렇게 문제 터지는 경우도 많잖아요. 예, 그러니까 빨리 가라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비가 오는데 그 마차로 막 달려가는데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갑자기 힘을 주신 거예요. 그 힘을 주셔가지고는 엘리야가 이 마차보다가 더 앞에서 뛰어 달려가는 거예요. 야, 그리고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 이세벨이 이 바로 이 엘리야를 다시 죽인다 그럴 때 마음이 낙심돼서 엘리야가 이제 도망을 가요. 그래서 가다가 이 유다 광야에서 하나님을 만나요. 이 로뎀나무 아래서. 이 로뎀나무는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은 이 로뎀나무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뭐 큰 느티나무 같고 막 그냥 큰 소나무 같고 이런 게 아니고, 쉽게 말하면 우리나라로 말하면 쌀이나무 있죠, 그죠? 쌀이나무 움집처럼 이렇게 되어져 있는, 뭐 사막이니까, 아, 사막이니까 쌀이나무 이렇게 움집되어져 있는 것처럼 이런 데란 말이에요. 그렇게 가다가 지치고 그냥 하나님 나 죽겠습니다 하고, 하나님 나 죽여주십시오. 이제는 뭐 살 별로 의약도 별로 없습니다 하고 하나님 앞에 그냥 포기를 하고 그 쌀이나무 운집 같은 데 들어가 가지고 잠을 잡니다. 쉽게 말하면 워낙 너무 광야에 나왔으니까 그늘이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쌀이나무 같은 그 그늘에 이제 들어가 있는 거죠. 그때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가지고 어, 이 떡을 먹이시고 또 물을 먹이시고 해서 힘을 줍니다. 그 하나님이 힘을 줬더니 그가 거기서 일어나가지고 호렙산까지 사십 주야를 밤낮 달려서 호렙산에 이릅니다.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어, 어떻게 밤낮 그렇게 달려서 호렙산에 사람이 갈 수가 있겠어요? 그거는 뭐 할 수가 없죠. 이게 뭐냐면 하나님이 하시는 능력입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면 못할 게 없고 못하시는 능력이 없습니다. 중요한 거는 오늘 여기에 본문에 나와 있는 엘리야의 모습과 같습니다. 첫째로는 엘리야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합에게 큰 비 소리가 있나이다. 먼저 하나님의 이 음성을, 하나님이 일하시는 소리를 우리가 영의 귀를 통해서 들을 수 있는 축복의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걸 듣는 것뿐만 아니라 내가 고백을 해야 돼요. 아멘 하고 내 믿습니다 하고 그 일을 이루, 지금은 이루어지지도 않았지만은 이루어질 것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이런 어, 믿음의 예, 기가 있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것으로 고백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는 두 번째는 그것이 있으면 그 다음에는 행동으로 옮겨야 되죠. 어, 하나님께서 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어, 야고보서에 보면, 야고보서 오 장에 보면 기록을 해놨어요. 하나님이 엘리야가 간절히 기도한 즉 하나님께서 비를 내리지 아니하였고, 그가 또 간절히 기도한 즉 하나님께서 삼 년 육 개월 만에 비를 내리셨다 하고 얘기를 해줘요. 거기에서 하나님 그 비는 엘리야의 이 간절한 기도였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우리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간절히 기도했더니 이러이러한 역사가 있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도 이 하나님의 일하시는 영적인 음성을 듣고 말씀을 듣고 고백을 하고 감사를 하면서도 그걸로 끝나버리고 팔짱 끼고 있으면 안 되죠. 뭐냐면 우리가 해야 되는 기도를 또 열심히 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간절히 기도를 일곱 번이나 했더라. 그리고는 이제 역사가 이루어지게 되어지는데, 오늘도 우리 믿음의 성도들의 삶 속에 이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뭐냐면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첫 번째 기적, 첫 번째 기적, 위에 하늘에서 불이 내려온 것도 똑같은 거예요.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무너진 열두 단을 수축해 갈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예요? 다 순종을 하는 거예요. 다 제단을 만들 때, 그리고 거기다가 물을 부어라 그럴 때도 다 순종을 하는 거예요. 예, 그 쉽게 말하면, 아니 이거는 말, 어, 이거는 세상 말로 하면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 당시로 생각하면, 아니 짐승을 잡아가지고 나무를 만들고 그 위에 짐승을 올려놨는데 그 위에 물을 부으면 이거 불경죄다, 불경죄. 성경에서 이렇게 한 적이 한 번도 없다. 예를 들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이렇게 했냐, 이삭이 이렇게 했냐, 야곱이 이렇게 했냐, 아니면 모세가 한번 이렇게라도 해봤냐, 아니면 사무엘도 이렇게 했냐, 한 번도 안 했는데 왜 이렇게 하냐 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막 그냥 이 그 금방 말씀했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드렸던 거기에 물 붓고 한 번도 안 했단 말이에요. 이걸 이렇게 하는 거는 비성경적이다, 이거는 진리가 아니다 하면서 얼마든지 떠들고 얼마든지 얘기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러지 않아요. 그대로 순종하고 가는 거예요. 오늘도 엘리야가 두 번째도 뭐예요? 하나님의 이 큰 비 소리를 듣는 거예요. 그리고 이 소리가 들려, 한 비 소리가 나니까 이 아합한테 가서 말해라. 그 아합, 그 아합의 종이 그냥 그 아합도, 이 엘리야도 그렇고 그 전부 다 똑같이 그 하나님의 소리에 거기에 다 순종하는 거예요. 우리의 속, 우리에게 역사는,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순종해 나갈 때 역사가 시작되어지고 시작되어짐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이 믿음의 씨를 뿌리는데 그것이 그대로 있으면 끝나버리고 그것이 죽어서 싹을 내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는다. 이게 거기에서 싹이 나는 게 뭐냐면 순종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걸 다 하고 난 다음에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잖아요. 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과 내가 주의 종됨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그의 종들에게 하신 말씀대로 일하심을 믿습니다. 그것을 오늘 이 시간 보여주옵소서 하고 그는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 하나님께서 엘리야뿐만 아니라 그 전에 있었던 수많은 하나님의 종들을 통해서 하신 말씀이 다 달라요. 사무엘이 했던 얘기가 다르고 사무엘에게 했던 얘기가 다르고 그 다음에 다윗에게 나타, 나, 다윗 시대에 나단에게 하셨던 선지자의 말이 다르고 모든 선지자들에게 주셨던 말씀이 똑같은 게 하나도 없어요.
다 달라요. 근데 그 다 다른데 그 시대 시대마다 그 선지자들의 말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졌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여기서도 보면 엘리야 시대에 <clears throat> 엘리야를 엘리야가 도망을 갔을 때 오바댜가 그 선지자들을 살리잖아요. 이세벨이 선지자들을 다 죽이려고 할 때에 이 선지자들 오십 명씩 오십 명씩 두 그룹을 만들어서 굴에 다 숨겨놓고 물을 주고 빵을 주고 그래서 그들을 살린단 말이에요. 이 엘리사 시대, 엘리야 시대에도 선지자가 엘리야 한 명이 있었던 것이 아니고 북이스라엘의 선지자들이 많았다 이 말이에요. 근데 그 선지자들이 전부 자기 동네, 자기 역, 어, 지역에서 다 사역을 감당하는데 그들에게 주셨던 말씀도 다 달라요. 왜 그 지역 지역마다 그 환경마다 주시는 말씀이 다 다르니까. 근데 그들의 말을 다 들을 때 하나님의 역사는 이루어졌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 그때 그때마다 오늘도 엘리야의 그 말에 아, 그 뭐라 그럴까, 아, 종 게하시, 종, 게하시가 아니고 종이 그 말을 그대로 순종해요. 기도하고 난 다음에는 야, 너 좀 가서 저, 어, 동, 어, 서쪽에 하늘에 징조가 있나 봐라. 또 일곱 번이나 그렇게 하는데 계속 그 말에 순종해. 아니 그냥 선지자 혼자 기도하고 하고 고개 들어서 한번 보면 되지. 그거 왜 자꾸 시키냐고. 그러지 않아요. 계속 시키면 옆에서 기도하는데 옆에 앉아 있다가 그 다음에 얘기하면 보고는 또 보고하고 또 없으면 또 기도하고 그 다음에 또 보고 또 기도하고 일곱 번씩이나 이렇게 기도할 때 구름이 떠오를 때 이제 됐다. 빨리 내려가자. 사랑하는 성도님, 나아만 장군이 문둥병이 치료되어질 때도 그가 엘리사가 일곱 번이나 목욕을 해라 한 번 하고 또 응답 없고 두 번 하고 세 번 하고 네 번 하고 다섯 번 하고 여섯 번 하고 일곱 번 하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긍휼을 주실 때까지 응답하실 때까지 두드리고 찾고 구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믿음의 성도들에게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살아가는 모습, 제가 살아가는 모습도 다르고요. 여기 앉아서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들의 환경이 다 달라요. 또 여러분들 환경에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다 달라요. 하나님께서 기적과 이적을 보여주시고 믿음의 역사를 보여주시는데 그 다 다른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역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하나님의 능력은 끝이 없고 한이 없더라.
아니, 어떻게 하나님의 능력이 임해버렸더니 사람 몸의 근육이 바뀌어져서 그렇게 엘리야, 엘리야가 아합이 마차를 타고 달려가는 것보다가 더 빨리 앞으로 달려갈 수 있을까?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천사들이 먹는 떡과 음료를 먹게 멋있게 하셨더니 사십 주야를 한 이틀도 잠 못 자면 정신 왔다 갔다 하는데 사십 주야를 잠 안 자고 달려서 호렙산에 이를 수 있을까? 사랑하는 성도님, 사람이 만든 기계도 자동차도 사십 일을 안 쉬고 밤낮 그냥 계속 달려가면 문제가 터지지 않겠습니까? 열나는 문제도 있고 호수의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도 있고 그럴 텐데, 그렇게 하나님은 능력을 임하시고 만나주시고 일하신다. 우리의 문제는 뭐냐면 하나님의 능력을 그 능력만큼 머리로는 인정을 하는데 내 삶 속에서는 인정을 못한다. 아, 그게 있을 수 있을까? 그게 될까? 그런 생각을 버리는 우리 성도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예, 세상에서는 그런 얘기예요. 옛날에도 보면 어, 이렇게 제가 뭐 부교역자 생활할 때도 교회에서 뭐 이렇게 회의하고 하는 거 보면 그런 얘기, 이런저런 얘기예요. 그러면 아, 그거는 안 됩니다. 그거는 안 됩니다. 그래요. 근데 그것을 안 됩니다 하는 사람은 두 종류가 있어요. 하나는 뭐냐 하면 그거는 진짜 하나님이 일 안 하십니다. 하나님이 일 안 하시는 걸 우리가 하면 안 되죠 라고 그거는 안 됩니다 하는 사람이 있어요. 또 하나는 뭐냐 하면 하나님이 충분히 능력을 무시해서 그건 안 됩니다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거는 내 생각에는 안 됩니다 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을 무시하는 거예요. 예, 저와 여러분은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고 살아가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원치 않은 일은 안 하면 되고 안 가면 되고 스탑하면 되고 말을 안 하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능력으로 항상 동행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을 키우라고, 믿음의 말을 하라고, 믿음의 고백을 하라고 하나님은 끊임없이 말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야고보서에 엘리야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저가 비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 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아니 오고 다시 기도한 즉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내었느니라. 오늘도 우리 믿음의 성도들에게 이러한 이 엘리야처럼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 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엘리야처럼 간절히 기도해서 기적의 삶 살고 믿음의 삶 살고 축복의 삶 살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하나님의 선한 사역에 동참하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으며 뜻이 하늘에서 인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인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